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벼룩시장종이신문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벼룩시장 검색하시고요. 네, 클릭해 주십니다. Find All 클릭하시게 되면은 우측에 보시면은 종이신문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예, 클릭해 주시고요. 네, 지역별 벼룩시장 보기가 나타나는데요. 저는 대구이기 때문에 e-paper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 신문 보기 날짜가 나오고요. 신문을 클릭을 해 주시면은 종이신문 보기가 나타납니다. 종이신문 보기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왼쪽 마우스를 눌러주시면 화면이 확대가 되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시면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찾고자 하는 내용을 검색창에 검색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뭐 자동차다, 소나타다 검색하시면은 소나타 글씨를 다 검색이 되고요. 7페이지 소나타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빨간 글씨로 체크가 되고요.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중고차 딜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 물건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네, 검색창에 개인이란 글씨를 입력 후 검색하시면은 네, 중고차가 지금 7페이지부터 시작이니까요. 다시 입력하겠습니다. 개인 검색 7페이지부터 개인이란 글씨는 다 찾습니다. 그러면 마우스로 7페이지부터 보시면 되는 겁니다. 개인 클릭하시면 여기 개인 글씨 찾았고요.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게 되면은 확대가 되고요. 네, 여기 개인 있죠. 뉴모니. 네, 이렇게 전화를 하셔서 상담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7페이지 봤으니까 다음 여기 세 번째 거 클릭을 해 주시면은 세 번째 또 찾으셔서 여기 세 번째 빨간 글씨, 네, 여기에 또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 물건을 찾으신다든가 찾고자 하는 차를 검색창에 검색하셔서 전화를 하셔서 상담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 주인 직접이라고 많이들 검색하십니다. 뭐 부동산 딜러분들께서는 주인 직접 물건을 찾고자 할 때 검색창에 주인 직접이라고 주인 직접 입력하셔서 검색하시게 되면은 주인 직접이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주인 직접은 부동산 면이 지금 오늘은 몇 페이지부터 시작이 되냐면은 15, 14, 네, 13페이지부터 주인 직접 글씨를 네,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주인 직접, 네, 여기에 뜰 거고요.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인 직접 이렇게 또 글씨를 예, 찾았고 마우스 왼쪽 눌러주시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네, 보시고 전화하신 다음에 또 다시 주인 직접 다음 물건을 보시면 되겠죠. 주인 직접 검색하시게 되면은 아까 3페이지부터 봤으니까 네, 여기에 인수가 4억 7천을 또 클릭을 하십니다. 여기에 인수가 4억 여기에 또 주인 직접 물건이니까 네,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종이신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